좋은 아침이에요. 무언가 도와드릴까요? 아하, 아름다운 분이시네요. 저기요. 음, 오늘은 아주 멋진 날이야. 난 예쁘고 자유로워. 모두들 안녕. 난 아무것도 아프지 않아. 난 젊고 똑똑하니까. 그래도 이런 룸메이트가 있었다면. 음, 진정하세요. 친구를 만나러 가야 해요. 뭔가 말해줄 수 없나요? 안녕, 친구들. 잘 지냈니? 오, 친구. 거기서 떨어졌네. 좋아. 직접 찾아볼게. 안녕, 댄. 내가 무언가 보여줄까? 이런 거 어때? 그래, 너가 좋아하는
Look!
햄스터야. 그들이 빨리 나아지길 바래. 뭐라고? 에휴, 가장 흥미로운 부분을 깨트렸어. 정말 기적 같은 날이야. 잠깐만요. 애완동물을 데리고 어딜 가는 건가요? 여긴 병원이에요, 아가씨. 동물은 금지예요. 그러니 저희에게 맡기시고 가세요. 아주 좋아요. 기다릴게요. 어떤 문제 때문에 오셨나요? 내 애완동물이 금지라고요? 그럼 나의 스티비는 어쩌지? 나의 충실한 강아지. 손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그렇지. 지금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내가 장님인 척 할 수 있다면 나의 사랑스러운 개 스티브가 안내견으로 반드시 허락될 거야. 방법을 확인해야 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어쩔 수 없지. 잠시만요. 누가 날 막는 거야? 누구세요, 미스터? 시각장애인을 공격하실 건가요? 오, 눈이 불편하세요? 그럼 들어가셔도 됩니다. 좀 어색했어. 어라, 공이 떨어졌잖아. 오, 스티비, 안 돼. 쓸모없는 공 같으니. 스티비, 이걸 받아. 널 잡으러 달려갈 거야, 친구. 달콤한 씨앗이 없는 한 달이야. 나에게서 어디로 도망치는 거야? 이걸 좀 들고 있어. 어차피 잡을 테니까. 휴. 안 돼. 휴, 되었어. 성공이야. 시력이 기적적으로 회복되셨나요? 강아지와 함께 나가세요. 이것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 오, 안녕하세요. 아이가 있나요? 너무 귀엽군요. 전 당신의 아이를 위한 딸랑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녀를 좀 봐도 될까요? 잠시만요. 그녀는 자고 있어요. 안 돼. 늦었군. 네, 강아지예요. 죄송해요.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혼자는 무서워서요. 저의 공주님과 함께 가는 것은 불가능한가요? 네, 가세요. 다시는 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나에겐 장난감이 있지. 어디로 보내셨나요? 잠시만요. 실험용 돼지인가요? 멈추세요. 여기로 주세요. 애완동물은 안 돼요. 죄송하지만 제가 만든 규칙이 아니거든요. 진찰을 받고 오시면 다시 돌려드릴게요. 동물이 출입 불가능이라니? 급하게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귀여운 바퀴벌레 없이는 갈 수 없거든. 오, 그렇지?
아야, 한 대 맞아버렸네. 순간 좋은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 머리에 붕대를 감으면 그 안에 바퀴벌레 한 병을 넣을 수 있어. 간호사가 날 통과시켜줄 거야. 매혹이 너무 크기 때문이지. 안녕하세요. 무슨 걱정 있으세요? 오, 잠깐. 이런 건 만화에서만 봤어. 오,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어쩌다 이렇게 되셨어요. 좋아요. 조금 휘두르셔도 돼요. 어우, 머리가 너무 아파. 안녕하세요, 할머니. 충격이라고 생각하시죠? 믿을 수 없죠? 그러나 이건 제 애완동물 바퀴벌레예요. 귀여워서 헤어질 수 없었단 말이에요. 제가 치유되도록 도와주세요. 오, 할머니. 괜찮으세요? 어디 가세요? 그들은 뭐해요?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옷을 입으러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애완동물은 정말 출입 불가능인가요? 악몽이에요. 알았다라면 결코 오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터무니없어. 뭐, 애완동물이 안 된다고? 그럼 내 물고기는 어떡하지? 뭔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수족관의 물고기를 로퍼에게 부어줄게. 그렇다면 카운터를 지나고 갈 수 있을 거야. 우리는 도구를 두었다고 가정해보자. 굉장해. 비닐 방법을 확인해야 해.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기분이 너무 안 좋네요. 그럴 순 없죠. 그럼 빨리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제 새로운 룸메이트예요. 난 물고기를 여기 놓아야겠어. 좀 더 익숙한 곳으로 안내할게요. 오, 기침이 나를 완전히 괴롭히는군. 물을 좀 마셔야겠어. 에이, 이게 뭐야? 물에 무슨 문제가 있는데? 엄마야, 이건 생선이잖아. 어떻게 끔찍해. 이런 곳엔 애완동물 출입 금지예요, 아가씨. 어, 죄송해요. 세상에, 이건 또 뭐야? 병원에 이런 걸 데리고 오다니. 수의과 진료소와 혼동을 하셨어요. 여긴 다른 곳이에요. 사람을 위한 곳이라고요. 뭔가 생각해내야 해. 내 쥐 미아를 두고 돌아갈 순 없어. 어, 그렇지. 정말 똑똑해. 난 여기 스파이처럼 환기구를 통해 내 방에 들여보내는 거야. 마지막에는 치즈 한 조각으로 보상받게 될 거야. 음, 지갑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치즈, 당신 것인가요? 자, 모자는? 오, 무언가 이상한 게 들어있는 것 같군요. 오, 정말 치즈군요. 당신 것인가요? 구멍도 있네요. 이상한 걸 드시는군요. 그래도 동물은 없으니 들어가세요. 안녕. 난 너의 새로운 룸메이트야. 조용해져. 난 내 친구를 만나야 하거든. 미아, 여기 치즈가 기다리고 있어. 여기로 와. 와우, 넌 참 똑똑하구나. 넌 혼자서 걸어갈 수 있고 내 방으로 들어올 수도 있었어.
오, 곧 근무가 종료될 거야. 멈춰! 여긴 애완동물이 금지예요. 그러니 햄스터는 들고 들어가실 수 없어요. 뭐? 그럼 달팽이도 안 되는 거야? 악몽이야. 뭔가 생각해내야 해. 내 리지도 함께 가야 해. 아하, 현지 요리사가 날 도와줄 거야. 아니면 냄비가 달린 나의 카트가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조용히 유니폼과 푸드카트를 들고 다니기만 하면 돼. 여기 달팽이를 숨기고 모든 것을 죽으로 덮어. 그럼 떠날 수 있어. 가볼까? 오, 또 오셨군요. 어떤 맛있는 음식이 있나요? 이건 뭐예요? 죽이야? 오, 너무 끔찍해. 내가 과자를 먹고 환자들에게 가져다 줄게요. 휴, 해냈어. 왜 근데 죽을 먹지 않는 건가요? 빨리 회복하시기 위해선 맛있는 음식을 제가 대접할게요. 이것이 최고의 약이에요. 안녕, 나의 리지. 너무 보고 싶었어. 휴, 너무 더워. 오, 잠시만요. 이건 뭐죠? 거북이 새롭군요. 저희 병원은 애완동물이 출입 금지예요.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네? 동물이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럴 수가. 그렇다면 난 파스칼 없이 단 일 분도 살 수 없어. 우리는 분리될 수 없어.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아, 그렇지. 액세서리 아래에 숨길 수 있겠다. 파스칼, 내 머리 위에 가만히 있어야 해. 우리는 모자로 덮고 너의 주위를 스카프로 묶을 거야. 아주 좋아. 지금 가지고 다닐 수 있어. 독감에 걸렸다고 가정해보자. 음, 너무 추워. 열이 삼십구 점 구 도야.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어서 도움이 필요해요. 동물은 없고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오, 들어가세요. 아무것도 없네요. 오늘 여러 사람이 몰래 들어가려고 했는데 말이야. 제가 모두 잡았지 뭐예요. 오, 잠시만요. 카멜레온인가요? 이럴 수가. 나가세요. 왜 자꾸 제 근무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코끼리도 데려올 수 있겠어. 우린 이 큰 스키틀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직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먹어본 적도 없지. 지금 크림을 많이 뿌릴 거야. 매우 매우 예쁜 집을 만들어줄 거야. 벽돌은 이미 준비되어 있으니. 음, 굉장히 맛있는걸? 나머지 재료는 안에 던져줘야 해. 무지개 젤리처럼 시도해볼게. 아주 맛있을 거야. 그리고 지붕을 장식하고 젤리들이 바람에 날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사탕을 이용할 거야. 자, 아주 좋아. 젤리도 채워줘. 일단 한번 먹어볼게. 음, 아주 맛있어. 아니, 안에는 다른 걸 넣어줄 거야. 자, 위에 지붕을 꾸며주고 젤리들이 바람에 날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사탕도 꾸며줘. 아주 다채로워 보여. 이제 가중치 에이전트 역할을 할 시간이야. 난 최고야. 자, 이렇게 말이야. 히야, 히야. 집 밖에 장식을 할 거야. 벽에는 더 많은 빨간색과 흰색의 사탕 지팡이가 있어. 아주 아름답지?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야. 더 많은 사탕이 생겨날 거야. 파이프도 빼놓을 수 없지? 장식할 가치가 충분해. 난 충분한 것 같아. 오, 브라이언의 초콜릿은 괜찮을 것 같아. 필요하지 않겠지? 오, 오, 대낮에 초콜릿이 도난당하고 있어. 불쌍해. 그나저나 초콜릿이 너무 맛있다. 창문을 더욱 귀엽게 만들면 아주 딱이지. 음, 굉장히 맛있는걸? 아주 좋아. 준비됐어. 나의 집은 거의 준비되었어. 자, 난 끝이야. 이제 너희들의 차례야. 난 이제 시작해볼게. 젤리바부터 한번 해볼까? 어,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아, 너무 아파. 바보 같은 젤리야. 그래도 벽 장식은 잘 되겠지? 자, 매우 귀엽게 만들 거야. 굉장히 무거운걸? 자, 이렇게 붙여주면 오, 굉장히 멋진 집이 만들어질 것 같아. 마치 얼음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말이야. 매우 아름다울 거야. 메인 벽면에도 오레오로 만든 쿠키를 넣어줄 거야. 큰 두 개는 눈, 그리고 작은 것들로는 입을 만들어줄 거야. 아주 좋아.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야. 코가 필요해. 그렇게 하려면 당근 씨앗이 필요하지. 자, 여기 있다. 씨앗을 양동이에 심어야 거대한 당근이 자랄 거야. 아주 커다란 당근이야. 아주 좋아.
이제 남은 건 물을 조금 뿌려주고. 오, 나왔어. 이제 뽑아내보자. 그렇지만 되지 않는걸? 땅속으로 너무 깊게 박혀있어. 오, 브라이언, 이리 와. 너의 도움이 필요해. 이거 뽑는 것 좀 도와줘. 으, 오, 되지 않아. 비비도 참가시켜야 할 것 같아. 비비, 이리 와봐. 오, 당겨. 오, 너무 고마워. 우린 성공이야. 자, 하이파이브. 녹색 포니테일은 필요 없지. 자, 아주 멋있어질 거야. 당근 자체는 코를 완벽하게 표현할 거야. 눈사람 집이 만들어졌어. 그리고 이제 내 모자를 지붕에 던져줘. 그러면 정말 귀여울 거야. 짜잔. 자, 이런 걸 좀 봐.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졌지. 라이언, 너만 기다리고 있어. 자, 이거 좀 봐. 난 너희들 거보다 훨씬 멋있게 만들 거야. 종이로 포장해서 말이야. 진짜 선물처럼 보일 거야. 자, 하지만 이게 아직 다가 아니지. 작은 크리스마스 화환도 꾸며줄 거야. 그리고 거기 새 공을 걸어주자. 아주 예쁘지? 그럼 우리 집이 더욱 축제 분위기가 될 거야. 그래, 공이야. 아주 굉장해. 자, 아주 멋져 보이지? 다음은 등불이야. 아주 훨씬 예뻐 보여. 세 개 있는 것보다 멋지지? 이제 다음엔 무엇을 해야 할까? 제가 말해줘. 아하, 파티오를 장식할 시간이야. 어, 이건 간단하지. 선물을 담아서 썰매를 굴려주는 거야. 여기에 버블건을 꺼내서 가짜 눈을 만드는데 사용해줄게. 아주 좋아. 밤밤 밤밤. 조심해. 너 나에게 물을 뿌리고 있잖아. 그래서 뭐야? 지금은 가짜 눈을 만드는 거에 집중해야 해. 아주 귀여워. 들어올려서 실제 눈을 만들 수 있겠어. 이거 좀 봐. 굉장해.
여기에 공이 많기 때문에 큰 공 두 개는 유용할 거야. 새해 전날이야. 크리스마스 트리가 없으면 우린 어떻게 해? 이건 중앙에서 바로 보여줄게. 자, 아래에 모든 선물을 놓고 자, 이렇게 거기에 속한다고 생각해. 아주 훌륭해. 아주 행복한걸. 정말 사랑스러워. 그렇지, 사소함이야. 나도 가지고 있었지만 빨간색이고 크리스마스 트리 화환에 쌓여있는 건 여기에 남겨두는 거야. 생각해봐. 난 더 아름답게 하우스를 꾸밀 거야. 단순하지 않는 트리와 초콜릿으로 말이야. 그리고 다음엔 내가 먹어야지. 아주 예쁘지? 난 트리를 장난감이 아닌 크림으로 장식할 거야. 크림이 이렇게 적을 줄이야. 진저브레드 쿠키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으로 이상적이지.
Okay.
너희를 위해 간식을 줄 순 있지만 트리를 위해 나에게도 남겨두렴. 그리고 내 선물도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야. 끈적한 사탕 두 개를 넣어줄게. 이렇게 말이야. 자, 두 개. 벤치를 표현하기 위해선 초콜릿 바를 그 위에 배치해줄게. 자, 아주 굉장하지? 남은 카라멜로는 집으로 가는 길을 만들어서 항상 어디로 갈 수 있는지 알게 할 거야. 아주 굉장해. 트윅스 스틱 두 개가 필요하지. 이것으로 울타리를 만들 수 있어. 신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맛있을 거야. 하지만 나 외에는 아무도 못 먹어서 나만 먹을 거야. 다음으로는 식용 가능한 우체통과 막대사탕을 올려볼게. 누군가가 도울 수 있을 거야. 아마 엄청나게 분위기 있게 나올 거야. 자, 아주 굉장해 보이지? 짜잔! 벤, 너 뭘 기다리는 거야? 이제 너가 빨리 집을 꾸며봐. 꾸며? 좋아, 알겠어. 일단 눈 속에서 조금 무언가 파야 할 것 같아. 그리고 얼음 미끄럼틀을 만들려면 이렇게 해야지. 산을 만들었어. 지금 곧바로 눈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갈게. 즉, 나는 아름다운 영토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즐거움도 있지.
하지만 슬라이드 하나만으론 부족해. 눈사람은 매우 유용할 거야. 우리 집이 꼭 눈사람처럼 보이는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말이야. 공 세 개를 굴려야 해. 이제 머리야. 사탕과 와플콘으로 눈사람 얼굴을 만들어 볼게. 눈사람이 얼지 않도록 모자와 스카프도 덮어줄 거야. 자, 이제 손도 꽂아주고. 하지만 그래도 너무 적어. 난 엄청난 양의 얼음이 필요해. 오, 굉장히 무거운걸. 그래도 집을 꾸미기 위해선 필요하지. 톱을 사용해서 얼음을 만들어 볼게. 얼음으로 나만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싶어. 오, 그렇지. 아주 괜찮은걸. 정말 굉장해. 무거운 트리가 만들어졌어. 짐을 더 가까이 옮겨서 파란색으로 빛나는 리본으로 장식해주자. 젤리로 울타리를 만들어 볼게. 이 타일은 벽에 완벽하게 맞음으로 울타리처럼 완벽하게 맞기를 바래. 남은 건 얼음처럼 차가운 우평함 뿐이야. 끝이야. 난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다음은 뭐야, 챗? 아하, 다음에 집을 정리해야 해. 무언가 모든 게 지루해 보여. 하지만 빨리 해결할 거야. 아늑한 빨간 깔개부터 시작해볼까? 바닥에 놓아줄 거야. 아주 굉장해 보여. 다음에는 통나무가 필요하겠지. 정말 많고 굉장히 무거워. 이것의 도움으로 벽을 장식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라 어라. 이렇게 하려면 나무 조각을 벽에 못으로 고정하면 돼. 아주 간단한 일이야.
Hmm.
자, 아이, 너무 아파. 나의 힘을 다시 평가해야겠어. 자, 지금 나에게 아픈 손가락이 있어. 이 바보 같은 망치 때문이야. 다시 해보자. 오, 이제 괜찮은 것 같아. 남은 것은 벽을 마무리하는 것뿐이야. 또한 통나무로 장식해야지. 아주 굉장해. 아늑한 집이 만들어졌어. 하지만 아직 벽일 뿐이야. 그 다음은 돌이 필요해. 밧줄을 통해서만 들어올릴 수 있지.
우리 집 구석에 얼마나 완벽하게 들어맞는지 좀 봐. 그 위에 놀이공원의 미니어처를 올려놓을 거야. 이거 좀 봐. 움직인다고. 이건 굉장한 것 같은데? 다음으로 부츠를 벽난로 위에 걸어둘 거야. 산타가 그 안에 선물을 넣을 거야. 벽은 반짝이로 장식해야겠지? 아직 미완성인 것 같아. 크리스마스 트리 화환과 빨간색 선물 가방이 벽에 아주 멋져 보여. 완성이야. 약간의 추가 장식도 나쁘지 않을 거야. 궁극적인 아늑함을 위해 빠진 것은 흔들의자뿐이지. 음, 보드깎기 인형도 유용할 거야. 가방 속에 장난감 기차가 남아있었어. 아마 그건 방에 재미있는 요소가 될 거야. 기차가 움직이는 걸 난 지켜볼 거거든. 칙칙폭폭, 칙칙폭폭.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여기. 집에도 작은 트리가 하나쯤은 있어야지. 그리고 그 안에 선물은 바로 옆에 있을 거야. 모두 준비되었어. 맛있는 쿠키들과 달콤한 카카오를 가지고 함께 쉬어보는 거야. 아주 굉장해. 어떻게 집을 꾸미지? 바닥부터 시작해야겠어. 초콜릿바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귀여운 슬리퍼를 신고 걸을 거야. 음, 다음엔 크림이 필요하겠지? 이미 가져온 것처럼 말이야. 이 크림을 사용해서 집을 꾸며볼게. 아주 멋져. 지금 스키틀스 사탕을 바닥 근처에 스트립에 놓고 벽과 외부에 카라멜과 지팡이를 걸어줄 거야. 정말 멋져 보이지? 준비됐어. 이제 난 소파가 필요해. 그건 진저브레드로 만들 거야. 접착 재료로는 크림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주 멋진 소파를 갖게 되었어. 아주 최고야. 그나저나 너무 푹신푹신해. 하지만 소파가 있다면 테이블도 있어야겠지. 다양한 굿즈가 필요할 것 같아. 이미 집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난 즐길 수 있어. 냠.
난 최고야. 외부와 마찬가지로 집 내부도 젤리로 장식할 거야. 보다 정확하게는 아래쪽 부분 말이야. 파란색 젤리 벽과 파란색 baseboard를 사용할게. 준비됐어. 이제 스프레이 캔으로 벽을 칠할 거야. 아주 예쁘겠지? 흰색 페인트야. 하지만 흰 벽만으로는 지루하니까 파란색 눈송이로 다양화해야 돼.
Yes!
난 이 파란 의자에 앉을 거야. 자, 이렇게 파란색 눈송이를 꾸며주고 인테리어에 찰떡같이 어울리는 좋은 가구들이야. 귀여운 눈사람 두 개를 놓을 같은 색상의 선반도 준비할 거야. 내 생각엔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 하지만 티비가 없는 삶은 지루하겠지? 약간의 오락이 있어야 해. 티비는 침대 옆 탁자에 있을 거야. 우리의 채널에서 가장 좋아하는 challenge를 항상 시청할 수 있지. 작은 세부사항이 있어. 다른 장난감들을 준비해야 해. 당연히 좋아하는 콜라를 마시며 휴식을 취할 거야. 콜라만 마신다면 섭하지. 얼음 주스로 바꾸고 싶어. 이렇게 하려면 특수 요리를 통과시켜야 해. 굉장한걸? 이제 함께 맛보며 재미있는 영상을 시청해보자. 자, 함께해. 아주 최고야. 하하하하하. 굉장히 웃긴걸?